아, 네. 안녕하세요. 윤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염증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사실 염증 요즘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죠. 염증이라는 건 생각해보면은 아이들도 요새 장염, 중이염 요새도 많은가요? 그리고 피부염이라든지 비염, 그리고 염증 또 뭐가 있을까요? 류머티스도 사실 염증이고, 자가면역 질환도 사실 염증이고, 그리고 또 비만도 염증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더 문제는 이러한 염증이 계속적으로 지속되면 만성염증이라고 그러는데, 그 염증들이 계속 지속됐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각종 암이라든지 심장병, 고혈압, 당뇨 같은 병을 유발하는 결정적인 원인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진짜 건강관리에서 필요한 게 이 염증관리죠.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말씀드리고자 하는 기준은 이 책에 있어요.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최적의 건강관리 혁명인데 부제는 모든 질병은 염증에서 시작된다 라고 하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두껍지만 사실 읽어보면 정말 재밌고 쉽게 읽혀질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꼭 이 책 읽어보시고, 이 책의 근거에서 지금서부터 염증이 무엇인지, 왜 생겼는지, 그래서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염증은요, 사실 우리가 그냥 원래는 없어야 되는 건데 생긴 게 아니라, 염증은 이 책에서도 여기에서 염증은 세포 손상 혹은 자극에 대한 면역 체계가 선천적으로 보호하는 반응이다 라고, 우리 면역 체계가 원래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반응의 한 종류가 염증인데, 그래서 염증이 나면 어때요? 붉어지고 통증이 있고 열감이 있고, 그렇죠. 벌겋게 부어오르고, 그랬을 때 우리는 면역 체계가 거기에 얼른 출동해 갖고는 그 상처라든지 세균과 바이러스의 침입을 방어를 하고 나서 이게 끝나면은 염증이 가라앉아야 되죠. 근데 이걸 가라앉히면은 문제가 없는데, 이게 가라앉지 않고 계속적으로 염증이 지속되는 것들이 문제고, 지속되다 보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그 조직 자체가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쵸? 염증이 오래되다 보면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고 나서 더 다양한 문제들을 이끌고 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염증이 만성화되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그렇다면 왜 염증이 만성화될까? 여기에서 보면은 딱 나와 있어요. 문명의 이기로 인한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 면역 체계를 만성적으로 과도하게 자극하고, 이 과도한 반응은 염증을 일으키는 입자를 만성적으로 내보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 면역 체계가 원래는 정상적으로 반응을 해서 잘 방어를 했어. 잘 상처를 치료를 했어. 그러면 이제 딱 끝나 있을 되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과도하게 자극을 받는 상황에서 얘가 끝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염증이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과도한 염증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는 얘가 왜 도대체 면역체계가 왜 과도한 자극을 받아서 이런 문제를 일으킬까? 이 책에서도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 게, 생활 습관의 문제라고 합니다. 얘는 첫 번째, 과도한 단당류 섭취. 솔직히 생각을 해보면은 과도한 단당류라고 하는 거는 액상과당, 대표적으로 액상과당을 얘기하는데 액상과당이 어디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여름철 아이들 덥다고 편의점 들어가서, 젊은 사람들 덥다고 편의점 들어가서 막 집어 나오는 그 음료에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거 진짜 안 좋은 습관이죠. 그리고 과도한 트랜스 지방산 섭취, 과도한 콜레스테롤 섭취, 오염된 식생활이라고 여기에서는 식습관에 관련돼서 딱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 그 외에도 원인은 또 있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스트레스로 인해서도 면역체계가 과도하게 자극돼서 만성염증으로 간다는, 그리고 환경오염, 이것도 정말 우리가 피할 수 없는데 어쨌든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데 미세먼지라든지 그런 환경오염 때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운동 부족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염증이 계속 안 끝나고 지속되다 보니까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켜서 진짜 한번 염증 나면 돌아다니는 분들 많더라고요. 여기 염증 나서 이비인후과 갔는데 여기 염증 나서 장염 걸려서 내과 갔다가 어디 무릎 관절염 오고 계속 돌아다니는데 이것들을 결국은 계속 해결을 해야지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관리를 할까? 이것 또한 이 책에도 자세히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여라. 만성질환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그런 식습관이라든지 생활습관들을 우리는 개선을 해야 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오메가3 지방산과 같은 천연 항염증제를 섭취하라. 사실 염증에 관련된 그 유튜브에 제가 어저께 찾아봤어요. 염증 관리라고 쳐보면 정말 많은 그 의사분들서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이 다루고 있는데 너무 웃긴 게 염증 관리하면은 뭐라고 대부분 제목이 뜨는 줄 아세요? 이거 딱 하나만 먹으면 된다. 이것만 있으면 된다. 오늘도 인터넷 뉴스 기사에 딱 있더라고요. 염증 관리 이거 하나로 끝! 막 그런데 과연 그럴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어쨌든 염증 관리에서 사실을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오메가3예요. 오메가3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면역 반응이, 염증이 면역 반응이잖아요. 면역이 생겼어. 그럼 면역이 생겼어. 죄송합니다. 면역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갖고 염증을 막 발생시켜서 이 사건을 해결해야 돼. 그러면은 그때는 오메가6 지방산을 갖다가 생리 전달 물질을 만들어서 그렇게 만들어요. 그런데 이제 면역 상태가 끝났어. 그러면 염증을 줄여야 되잖아요. 그때는 오메가3로 만든 걸로 염증을 줄여야 되는데, 이게 비율이 요새는 현대인들은 오메가6는 너무 많고 오메가3는 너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염증을 줄일 수 있는 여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염증 관리에서는 오메가3에 대해서 가장 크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참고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운동하라. 네 번째 복합 미나민, 미네랄, 복합 비타민 제제를 섭취하라. 다섯 번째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오메가6 지방산 섭취를 줄여라.
여섯 번째, 항산화 항염증 관련 건강식품을 섭취하라. 일곱 번째, 하루에 4-5컵 이상의 과일 채소를 먹어라. 가공식품을 피하라. 패스트푸드를 피하라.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정리를 해보자면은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과도한 자극으로 인한 면역 반응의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거죠, 염증이. 그래서 염증을 관리하기 위한 첫 번째, 과도한 자극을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첫 번째는 안 좋은 걸 먹지 말아야죠. 그쵸? 먹는 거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패스트푸드, 트랜스 지방, 오메가6가 많이 들어가 있는 튀김들. 그래서 이 여름에 치맥을 참 꿈에도 그리고 계시겠지만 그거 참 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과도한 자극을 주는 정말 큰 요인 중에 하나는 공기, 두 번째는 물입니다. 그래서 과도한 염증, 만성 염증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공기와 물에 대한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이겠죠. 스트레스에 대한 방어력 또한 운동으로 우리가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운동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러면 과도한 자극을 줄였어요. 그러면은 그 과도한 자극을 줄이면서 염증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해줘야 되겠죠. 면역 체계 관리에는 뭐가 있을까요? 면역에 가장 많은 세포가 들어있는 건 장. 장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유산균을 꼭 권해드리기도 하는데 더 근본적으로 면역 체계를 관리하기 위해선 우리 정말 좋은 바디키 식사가 있죠. 잘 보이세요? 바디키 식사가 있죠. 프로틴, 그리고 영양 밸런스가 딱 맞은 바디키 식사, 식이섬유, 유산균, 이것과 함께 드시는 게 사실 면역관리, 염증 관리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이 결국은 균형 잡힌 영양입니다. 그러고 나서 사실 이미 관리도 하고 있어. 근데 과도한 스트레스로 염증이 발생했어. 그러면 긴급하게 사실 우리한테 관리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제품이 있어요. 이거는 이 모든 영양 밸런스가 맞는 상태에서 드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그거는 오메가3와 카로틴 그리고 갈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을 통해서 긴급한 염증 관리는 또 쉽게 될 수 있는 우리의 영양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염증 관리는 생각해보면은 참 어렵고 복잡하고 면역계를 챙겨야 돼요. 그리고 생각해보면은 너무 솔루션이 너무 뭐 하나만 생강만 먹으면 돼요. 양파즙만 먹으면 돼요. 라고 얘기하지만 그것보다도 조금 더 복합적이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접근해서 관리하시는 게 진짜 만성염증을 관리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안드리고자 합니다.